안녕하세요. 네, 블로거 HStereo입니다. 오늘 일단 딱 제품 먼저 앞에 내놓고 시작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트루 아르기닌. 그때 이제 제가 팍시 다이어트 했던 피토틱스에서 나온 이제 제품인데, 이 아르기닌에 대한 얘기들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남성분들 이제 뭐 정력에도 좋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 때문에 뭐 <laughs> 먹는 사람들도 많지만, 사실 이제 그 정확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일단 말씀을 드려보자면,
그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은 실제로 들어가는 스무 가지 아미노산 중에 하나예요. 특히 이제 굴이나 장어 같은 데 가장 그래서 아르기닌 같은 경우에 그쵸? 정력이 좋다는 게 굴이나 장어 다 아시잖아요. 그 보여진 거. 그리고 이제 어, 이런 얼마나 이렇게 일본 사람들 그런데 아르기닌은 아르기닌 그래서 몸속에 생긴 아무리 독성을 없애는 작용을 한다고요. 그리고 아르기닌은 아미노산의 흡수율이 낮은 편이에요. 그 아르기닌 섭취하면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장에 들어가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 피토틱스에서는 이 아르기닌의 복용을 원활하게 복용을 위해 복용한다. 그래서 피토틱스는 이 시트루 아르기닌, 시트루 아르기닌을 그 섭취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어 시트루를 같이 함유시키는데 그 시트루는 뭐냐? 그 아르기닌 흡수를 대체하기 위한 성분인데 그 복합성 기능, 복합성 기능 원료, 가장 추출물과 수박 추출물 블렌딩하여 만든 피토틱스만의 식물 원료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시트루라는 그 원료 자체가 피토틱스가 원료 수박 추출, 그래서 혈관 기능을 향상하고 혈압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걸 차에서 아르기닌을 하면서 산화를 생성시키고 아르기닌을 분해하는 음 이거 아르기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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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가장 추출물은 동남아시아 서비스 시대로 유명한 생성인데 생각보다 열한 배 더 많은 아르기닌이 있어요. 그리고 사포닌 성분은 인산보다 네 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 피토틱스 시트루 아르기닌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현재 약사가 계속 차기한 피토틱스 아르기닌으로 값비싼 광고, 불필요한 첨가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아르기닌이 따로 들어주면 전에 다시 비교하고 아르기닌 따로 보면 근데 이걸 잡아주면 이탈리아 청을 농축해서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 포당 아르기닌이 오천 밀리그램 들어가 있고 시트루는 삼백 그램, 삼백 밀리그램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시중에서 그 판매되는 통계는 저렴한 중국산 원료가 고품질 국내산 아르기닌 생산하고 이게 가장 중요했어요. 그리고 활력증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C가 이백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고 타우린도 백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어요. 이제 건강한 하루에 이제 한 포 그냥 되고 현재 약사가 피토틱스의 시트루 아르기닌. 그래서 이런 분들이 기준으로 저처럼 아침마다 노인 같고 좀 힘든 사람들, 그리고 이제 좀 지치지 않고 싶어, 좀 활력을 갖고 싶어 그런 분들이 좀 하고 이제 제가 이제 운동을 한지 한 달 정도 좀 이제 운동 근력을 좀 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좀 부스터 역할을 좀 하는 게 아르기닌 도움이 된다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그 사이트에서 다섯 개나 준비해서 세 개나 저는 이벤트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그 밑에 영상에 이제 링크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보기에 설명드릴게요. 뭐 다른 거 없죠. 일단 이 아르기닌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먹으려고 하는 게 일단 근손실 막기 위해서 좀 근육 성장에 도움도 되고 근손실 막기 위해 이 아르기닌 제품을 선택했고, 그리고 그런 말이 없었어요. 운동하면서 헬스를 꾸준히 해도 좀 보충제에 도움을 받으면 근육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리고 확실히 그냥 운동하는 거랑 이제 평소보다 이걸 먹으면서 좀 더 활력을 더 올리고 있어서 제가.
이 제품을 선택을 했고, 한 박스당 지금 사만 구천삼백 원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플러스 이, 삼 플러스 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오늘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음, 총 열다섯 개가 지금 들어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트루 아르기닌 이렇게 생겼고, 그냥 한 포 그냥 뜯어가지고 편하게 그냥 이렇게 쭉 짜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그 홍삼 제품 먹듯이. 어, 이것도 해썹 인증을 받은 제품이네요. 이거, 요거 하나 들고 지금 바로 헬스장 가볼게요.
네, 지금 제가 다니는 헬스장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 하나 챙겨가지고 요거 시트루 아르기닌 먹으면서 진행하도록 해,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하, 최근에 코로나 걸리면서 일주일간 운동을 못 왔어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마무리로 근력 운동 지금 세트 한 세 개씩 다 돌리고 이제 사이클 하고 있어요. 확실히 시트루 아르기닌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어, 활력 면에서도 좋고, 일단 좀 약간 그 중량 칠 때 그 뭐라 해야 되냐, 근육 찢어지는 느낌? 그런 게 있는데, 다행히 시트루아르기닌 섭취하고 나서부터는 그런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근데 뭐 할 때는 아픈데 그 하고 나서의 그 회복 속도랄까, 그런 면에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 끝났어요. 땀이 얼마나 나는지, 아씨. 보이나? 저 운동 한번 할 때 보통 한 시간, 두 시간 하는데 완전 빡세게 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트루 아르기닌 이거 진짜 효과 괜찮은 것 같아요. 먹으면서 하니까 달라. 덜 힘들어요. 네, 똑같이 운동해도 확실히 덜 힘들어. 여기 탈의실이라서 지금 다행히 아무도 없어서 촬영하는 건데, 일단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